자, 계속해서 밑에 영리 목적, 이건 여러분 예전에 도박 장소 등 개장제 있잖아요. 거기 영리 목적 좀 비슷합니다. 두 번째 단락 보시면 영리의 목적이란 위 법률이 정한 구체적 위반 행위에 있어 재산적 이득을 얻으려는 의사, 이윤을 추구하는 의사를 말하며 이는 널리 경제적 이익을 취득할 목적을 말한 것으로 거기 밑줄 좀 그어두세요. 반드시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배포 등 위반 행위의 직접적 대가가 아니라 위반 행위를 통하여 간접적으로 얻게 될 이익을 위한 경우에도 영리 목적 인정. 거기까지. 그러다 보니까 사설 인터넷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놈들이 일부러 이제 사람들 꼬드기려고 성착취물 이런 영상도 막 보여주는 거야. 그래놓고 이제 이걸 보고 들어온 애들한테 도박 사이트 가입까지 권유하고 막 그랬던 거든. 이것도 영리 목적이 들어갑니다. 하셨죠? 뒤에 내용이 그거예요. 사설 인터넷 도박 사이트 운영한 사람이 먼저 서비스앱 오픈 채팅방을 개설, 음란 동영상을 게시, 1대1 대화를 통해 오픈 채팅방 회원으로 가입시킨 다음 도박 사이트 홍보하면서 회원들을 가입해주는 거야. 자, 이런 것들이 다 영리 목적 인정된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두 개가 다 돼. 도박 장소 등 개설에서도 영리 목적이거든. 거기도 되고요. 지금 여기는 영리 목적, 판매, 대여, 배포, 제공 이런 것도 해당한 거예요. <laughs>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